안녕하세요. 이번에 김경년의 새 신부가 된 김민주입니다.
이번에 결혼하게 된 김민주의 새신랑 김경년이고요. 네.
좀 잘 아는 친구의 소개로 2020년 10월 7일 날 처음 소개를 받았고요. 제 생일주라서 그 다다음 날 크루즈 타면서 처음 만남을 가졌습니다.
일단 저는 처음에 봤을 때 되게 마음에 들었고요. 일단 제가 옆모습을 되게 딱 보고 한눈에 반해가지고 그래서 바로 한 일주일인가 2주 있다가 바로 고백했었습니다.
첫눈에 반하는 그런 외모를 가지지는 않았지만 포근한 그런 <laughs> 인상이 너무 좋아서 처음으로 오랫동안 만난 연애였습니다.
제가 카드 지갑을 선물해줬던 적이 있어요. 그때 편지를 써서 줬는데 받고 울더라고요. 그래서 누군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행복한 게 나한테 이렇게까지 큰 행복으로 다가올 수 있구나, 나한테도 그거를 가장 크게 확실하게 알았던 때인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처음 저의 예비신랑인 김경년님께서 처음 고백을 했을 때 꽃이랑 칵테일을 마시면서 많은 대화를 하면서 고백을 받았었는데요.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가장 재밌는 에피소드는 오늘인 것 같습니다. 촬영을 하면서 서로의 얼굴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쳐다보는 시간은 처음이지 않았나.
만났을 때 맨날 이제 저를 괴롭히고요, 기본적으로. 네, 절대 가만히 안 놔둡니다. 네, 특히 제 상체의 특정 부위를 굉장히 괴롭히는데 그게 처음엔 되게 싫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적응이 되니까 오히려 웃는 모습 보니까 저도 좋더라고요.
일단 같이 있을 때 가장 행복하고 웃고 결혼하면서도 그대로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
일단은 제가 만났던 여자 중에서 제일 이쁘고, 아들은 원래 엄마 닮은 여자를 만난다는데 제가 어렸을 땐 그 말을 진짜 학을 뗐거든요. 근데 결국엔 진짜 만나게 되더라고요. 저희 엄마의 좋은 부분을 굉장히 많이 닮은 게 많고, 저희 엄마도 어떻게 보면은 이해해주지 못하고 공감해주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되게 잘 공감해주고 잘 이해해주고 저를 존중하는 마음이 또 우러나서 그거를 느꼈고, 그래서 결혼을 결심하게 됐습니다.
사랑해, 경연아. 평생 나의 <laughs> 곁에 오래오래 있어줘.
앞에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민주 행복하게 하는 거는 자신 있으니까 그냥 오빠처럼 믿고 따라와 줬으면 좋겠고, 내가 정말 많이 사랑해. 진짜 많이 사랑한다. 사랑해. 됐습니다.
한 번 더, 한 번 더.
사랑해. 네. 하객분들 부담스러워하실 것 같은데. 네.